안녕하세요. 주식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미국 증시전망 예보 시작할 거고요. 자, 오늘 이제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의 어떤 그 휴전 협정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여부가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꼭 보셔야 되고, 자, 그리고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 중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당분간은 어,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싶어도 이 부분이 제가 인터넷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어떤 원인인지 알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laughs> 해결을 해서 꼭 한번 스트리밍 방송할 테니까요. 제가 다음 달 중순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어, 날이기 때문에 어, 거의 일 주년 됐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스트리밍을 한번 하고 싶은데 해결되는 대로 하도록 하고, 어쨌든 오늘 뉴스와 지금 차트 분석 보시면서 우리 삼월 증시 그리고 이월 말 증시를 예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장중 시총 이조 달러 돌파. 결국에 엔비디아가 이제 팔백 달러 이제 살짝 넘어서 이렇게 지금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다가 이제 밀렸다 이거죠. 밀려서 다시 팔백 달러 밑으로 갔다. 결국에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겠느냐. 예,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한 번에 천 달러를 갈 거라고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한번 조정이 받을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존재를 하는데 그 조정의 폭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를 만약에 예상을 해보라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엔비디아가 절대로 미친 듯이 급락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예, 그거는 확실하다. 왜 그러냐? 우리가 엔비디아가 앞으로 나올 실적이 아주 나쁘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결국에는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은 점점 어쨌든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상황에서 어, 상승의 폭이 줄을 수는 있어도, 상승하는 주가의 폭이 줄 수는 있어도 이게 갑자기 엄청나게 금방 급락해서 팔백 달러 하던 게 뭐 오백 달러 밑으로 가고 이런 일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엔비디아의 폭락을 지금 기다리고 어, 뭐 싸게 사야겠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시기상조가 아닌가. 물론 그런 상황이 나오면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조금 시기상조가 아닌가. 어, 미국의 증시를 바라볼 때 한국의 증시보다 변동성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한국 증시가 변동성이 컸으면 컸지 미국 증시는 그 정도의 변동성이 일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어, 일단 현재 기준으로는 삼월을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미 연준이, 아, 이인자, 자, 부의장이죠. 어, 연준 부의장이 이제 올해 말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다. 일월 피씨이 둔화 전망하고 있다. 자, 일월에 이제 곧 그 피씨아이, 어, 지표가, 어, 이번 주에 아마 발표가 될 겁니다. 이번, 어, 이월 말에. 이게 이제 둔화될 거란 얘기니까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과도한 정책 완화는 위험하다. 신중론을 하고 있다. 결국 이 신중론이, 예, 국제유가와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국제 정세하고 관련이 있어요. 어, 만약에 뭐 전쟁이 추가적으로 일어나고 이런 상황이 일어났는데 선제적으로 <clears throat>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 그게 진짜로 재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말하는 대로 어, 올해 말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고, 뭐 제가 이전에 벌써 말씀을 드렸지만 유월도 어려, 어려울 것 같고 유월 이후 올해 연말이어야 금리 인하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그거 약간 느낌상 얘기했는데, 어, 연준 이인자가 이런 얘기를 했다. 뭐 이걸 꼭 참고하시면 좋겠고, 어, 일단은 금리 인하를, 어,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금리 인하를 하고 어떤 부작용들이 나타나거나, 아, 나타나지 않고 안전하게 연착륙을 한 적은 일단 팔십 년간은 없었다. 하, 어, 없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고 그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금리 인하를, 어, 한다고 해서 무조건 팔십 년 동안, 어, 아, 뭐 항상 금리 인하 했을 때마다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이번에도 꼭 문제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안 된다. 이번에는 오히려 문제가 없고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의 금리 인하는 결국엔 서서히 진행될 겁니다. 제가 뭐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잡으려면요, 서서히 물가가 잡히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연준이 잡으려고 노력을 한 이유가 주, 여러분들 물가가 오를 때는 이렇게 튀어요. 빠르게. 근데 내릴 때는 서서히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빠르고, 빠르고 강하게 튀는 이 물가를 일단은 잡는 게 우선이다라고 연준이 생각을 한 거고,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으니까. 그럼 결국에는 물가를 잡으면 물가가 이렇게 그냥 뚝 떨어지냐, 이게 아니라 정말 서서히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물가가. 예, 원래 그래요. 그래서 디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서서히 진행되잖아요. 뭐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 이런 디플레이션을 보면 서서히 침체가 계속돼요.
조금 조금씩 사람 피 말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물가가 내리기 때문에 어, 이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는 어, 굉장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아, 이런 것들을 꼭 생각하고 일단은 어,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 앞으로의 경제와 그 다음에 주식시장을 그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휴전 인질 협상 위해 파리에 대표단 보내기로 이미 이제 보냈습니다. 보냈고 어, 이제 주말에 어, 오늘 이십사 일하고 이제 이십오 일, 이십오 일도 이제 아마 이십사 일에 결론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제 이 협상을 할 텐데 이 협상이 만약에 어, 긍정적으로 나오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휴전이 임박했다 이런 기사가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 국제유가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일이 벌어지거나 추가적인 상승이 없을 거예요. 자, 이것은 결국에 어, 증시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아, 이제 이스라엘이 휴전을 했다. 더 이상 그럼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의 어떤 강력한 이야기들, 아, 뭐 다 쓸어버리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증시에 영향을 안 끼치게 돼요. 국제유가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게 되고, 그러면 이제 예멘 요거만 남은 거예요. 예멘. 예멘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증시에 호재가 될 수 있어요. 이게 휴전을 하면. 그럼 만약에 이게 휴전을 해서 국제유가가 실질적으로 이제 이월 말에 마감이 어, 더 지금보다 낮게 된다, 가격이. 그렇게 된다면 어, 삼월 증시를 우리가 더 긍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어떤 조정이 올 거를 심하게 뭐 조정 온다 이런 거 기다리지 말고 긍정적으로 보고 어, 시장을 접근해야 됩니다. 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어, 블링컨 미 국무에서 이제 이스라엘 정착촌 이제 정착촌 국제법과 상치 이제 강조를 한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식민지화를 하려고 해요, 지금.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을 절대로 국가로 인정하지 않겠다, 우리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오히려 거기다 무슨 뭐 자치구를 설립해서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지금 팔레스타인을 통치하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 휴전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팔레스타인하고 이번에 파리에서 어, 지금 하마스가 굉장히 궁지에 몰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봐도 지금 이스라엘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크게 반발하고 있잖아요. 너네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이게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 당연히 팔레스타인이 휴전하겠다고 얘기를 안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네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근데 이스라엘은 my way로 계속 자기들의 입장만 고수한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휴전의 가능성이 저는 좀 낮다고 보는데, 이게 전쟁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하마스가 그만큼 궁지에 몰려 있으면 어느, 어느 정도는 이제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될지 우리는 좀 지켜봐야 되고, 저는 일단은 안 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오늘 저녁이든 아니면 내일 어 뭐 오전이든 기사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 뉴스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어요. 이 이유가 결국에는 이 퍼센트 이상 급락했다. 이게, 어, 이 이스라엘하고 지금 팔레스타인의 휴전 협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관망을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지금 이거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신기하게 도지, 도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죠? 관망 중입니다. 여기에서 이 결과에 따라서 국제유가가 출렁일 거고, 이월 말에 결국에는 국제유가가 허-, 여기서 국제유가가 양봉으로 끝나거나, 어, 여기서 도지로 끝나더라도 이렇게 약간 양봉 도지 이런 느낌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면 삼월에 조심해야 됩니다. 국제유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을 놓을, 어, 놓을 수밖에 없고, 국제유가가 만약에 삼월에도 이거보다 더 높아지는 상태로 유지가 된다. 삼월에 자, 팔십 달러 막 이렇게 이상에서 유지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사월에, 어, 씨피아이 뭐 이런 거 수치가, 예, 그렇게 좋지 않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국제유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걸 꼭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증시에. 자, 그래서 국제유가의 추이 오늘 결과에 따라서, 어, 결정이 될 것 같고요. 자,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평선 안 그었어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멤버십 하신 분들은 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정확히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예, 요 부분들, 예, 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면, 어, 당분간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분간. 그게 이제 삼월이 되겠죠. 지금 현재 고점을 돌파했고 나스닥의 힘이 굉장히 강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그거예요. 나스닥이 무너질 것이다. 뭐 아예 뭐 폭락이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은 일단 하지 말고, 조정이 만약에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 기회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삼월에 어, 조정이 나왔어요. 제가 삼월 증시전망 이제 다시 할 때도 어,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제가 얘기는 했어요. 어쨌든 만약에 이제 오늘 결과가 잘 못 나와서 삼월 증시가 조정을 받게 되더라도 그거는 여러분들 기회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이거를 뭐 공포로 느끼고 뭐가 이제 잘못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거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나스닥이 지금 만 팔천에서 멈췄지만 설사 삼월에 조정을 받더라도 뭐다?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나스닥은 만 구천 충분히 올해 제가, 어, 전망한 이 만 구천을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아주 충분히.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서 투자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절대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올해 뭐 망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요. 다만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보다 무조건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거. 나스닥의 변동성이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가 난다면 한국 증시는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 국제유가의 어떤 상승은 오히려 미국보다 한국 증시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꼭, 어, 인지를 하시고, 어, 증시를 상반기를 이렇게 바라보시면, 어, 문제없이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분석 끝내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